강인경은 아트그라비아 소속 모델이다. 인스타 팔로워가 웬만한 연예인보다도 많은 이백구십만 명이나 된다고 한다. 키는 백오십칠 센티미터이며 사십사 킬로그램, 발은 이백 밀리미터, 혈액형은 A형이고 칠십 에프컵이라고 한다. 그런 강인경의 클래스를 잘 보여주는 레전드 짤이다. 모바일 게임을 런칭했었다고 한다. 그라비아 사천성 강인경 편이라고 하는데 대충 이런 게임이다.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가능하다고 한다. 일단 한판하고 와야겠. 모델을 처음 시작할 때 노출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고 한다. 심지어 아직도 부끄러워한다고 하지만 직업이기 때문에 즐기면서 하는 것 같기도 하다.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 바다에서의 강인경이다. 이상이다.